할렐루야. 날마다 동행 수원사랑의교회 정종인 목사입니다. 아, 여러분은 변화를 두려워하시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변화에 순응하고 또 그 변화를 이용하는 사람입니까? 아, 오늘 제가 이번에 그 에프엠엔씨 선교회에서 주관하는 에스브이에스 스쿨을 등록했습니다. 이 에스브이에스는 Smart Vision School의 약자인데요. 우리가 사용하는 모든 이 스마트폰을 통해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그 툴을 배우고 또 그런 정신을 공부하는 그런, 그런 과정인데요. 아, 거기에 그 오리엔테이션에 우리 선교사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오늘 많은 선교사님들조차도 변화를 두려워한다. 왜 두려워합니까? 오늘 이 변화를 주관하신 분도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가 왜 변화를 두려워해야 되느냐, 아, 그런 말씀을 하시는데 또 마음에 와 닿았습니다. 아, 왜냐하면 변화를 잘 안 하려고 하잖아요. 저부터도. 아, 그랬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아, 우리가 변화를 좀 생각을 좀 바꾸면 에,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과감하게 변화에 적응해 간다면 우리 삶에 새로운 분야들이 많이 열리지 않겠나 생각을 합니다. 아, 저희 이 교회가 어제 처음으로 에, 줌으로 예배를 이렇게 에, 광경을 같이 줌으로 예배를 드렸는데요. 그런 마음은 있었지만 실제적으로 이제 어떻게 장비들을 사용을 해야 할지도 모르고 기술도 없어가지고 예, 그렇게 하지를 못했는데, 지난 한 주간 잘 준비를 해서 이제 기술도 좀 배우고 해서 이제 줌으로 예배를 드렸는데요. 아, 제가 그 받은 느낌은 에, 오늘 우리 새로운 그 사역의 장, 또 확장된, 사역이 확장되는 그런 느낌을 예, 받았습니다. 아, 많은 사람들이 에, 이런 부분들 우리가 핸드폰으로 다 사용하고 있지만 이런 부분을 활용하고 싶은 마음이 별로 없어요. 그리고 두려워해요. 어떻게 할지 잘 모르고요. 아, 저는 그 예, 유튜브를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유튜브를 한 지는 이제 상당히 오래됐습니다. 예, 어, 또 주일 설교 동영상도 올라가고요, 유튜브로. 그런데 이걸 줌으로 어, 연결하는 부분까지는 예, 이렇게 하지를 못했는데, 어제 줌으로 예배를 드리면서 그 유튜브 사역까지 연결되는 사역의 그 확장이라고 할까요? 예, 그런 부분을 이제 경험하게 됐는데, 그래서 굉장히 저는 역사적인 날이었다, 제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런 우리 그 사역될 부분에서도 많은 그 사역이 확장될 수 있다. 제가 그 모니터를 하나 준비를 하고 또 줌에 같이 들어와 초대해서 예배를 드리면서 감사했던 것은 어제 한 네 분 정도가 줌으로 들어오셨거든요. 제가 아는 이제 권사님 부부가 들어오셨고 또 제 아들이 그 강원도 영월에 이제 군생활 하고 있는데요. 그 아들이 들어오게 됐고, 더 감사한 거는 그 아들과 함께 룸메이트로 일 년 정도 같이 있었던 그 한 오 년 정도 상관이 있습니다. 대의가 있는데요. 어, 우리 아들과 일 년 동안 생활을 하면서 이 형제가 교회를 나가게 된 거죠. 군인교회. 에, 그랬는데 이제 다른 부대로 전출을 얼마 전에 갔어요. 그런데 그 형제가 어제 예배에 참석했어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아, 그래서 우리가 이 줌으로 예배를 드리지 않았다면 우리 형제와 이렇게 예배를 함께 드릴 수 있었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너무너무 감사했고요. 우리 사역이 얼마나 더 무궁무진하게 복음 사역이 확장될 수 있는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어, 이제 오늘 우리의 모든 그 사역적인 부분에서도 우리가 조금씩 변화를 좀 줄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우리가 그 예를 들어서 회사의 기업에서 연구소나 그 개발부서에서 근무하는 사람들은 그 끊임없이 그 새로운 아이디어를 가지고 또 시도하고 이렇게 하면서 개발을 해 나가고 특허를 내고 하잖아요. 오늘 우리의 그 삶 가운데서도 또 특별히 목회적인 사역 상황 가운데서도 이제 우리가 기존의 전통대로 해왔던 대로만 할 것이 아니라, 아니 그건 중요한 전통을 예, 중요합니다. 전통이 중요하고 거기에 하면서 아, 그것만 할 것이 아니라 새로운 생각을, 새로운 아이디어를 가지고 또 접목해보고 시도해가는 과정은, 그런 것은, 그런 준비는 굉장히 필요하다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예배 시간도 마찬가지고요. 꼭 열한 시에만 우리가 <laughs> 드려야 할 건 아니죠. 주일 예배도, 또 저녁 기도회도 마찬가지고, 금요 기도회도 마찬가지고, 또 수요일 금요일만 우리가 기도하는 건 아니에요. 매일 기도도 할 수 있는 것이고, 또 새벽만 기도하는 건 아니에요. 저녁에도 기도할 수 있는 것이고, 복음을 전하는 것도 뭐 캠퍼스가 될 수도 있고 교회 앞이 될 수도 있고, 얼마든지 우리가 변화를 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에, 이 뭐냐, 에, 핸드폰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줌이나 또 이제, 에, 또 에스엔에스를 이용하잖아요. 유튜브도 있고 네이버 블로그도 있고 또 페이스북도 있고 다양합니다. 우리가 안 해서 그렇죠. 조금만 기술을 배우고 거기에 관심만 가지면 우리가 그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통로는 어마어마하게 열려 있습니다. 사역의 장도 넓어지고요. 그래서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삶은 너무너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의 모든 사람들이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그 변화를 주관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또 변화를 이끄는 분 하나님이시고, 오늘 우리는 그들의 그분의 자녀 아닙니까? 변화를 두려워할 이유가 없고 그 변화의 기회를 잡고 우리가 나갈 수 있다면 좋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감사합니다.